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발생한 이태원 살인사건의 진범으로 지목된 아더 존 패터슨이 오늘 한국으로 송환됐습니다. 무려 십육 년 만의 일로 한미 사법 공조의 강한 의지를 볼 수 있는 케이스여서 주목됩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이태원 살인사건의 주범으로 지목된 아서 존 패터슨이 십육 년 만에 한국으로 송환됐습니다. 어제 자정 엘에이 국제공항에서 한국 법무부 관계자들에게 인계된 패터슨은 오늘 한국에 도착했으며 살인 혐의와 함께 재판에 붙여질 예정입니다.
법무부와 검찰청 호송팀과 그리고 현지의 유에스 마샬, 연방경찰, 그리고 티에스에이 교통안전국이 엘에이엑스 공항에서 만나 아더 패터슨의 신병을 인도받아 기내에서 범죄인 인도를 마쳤습니다. 어, 아더 패터슨이 한국에 도착하면 구속영장이 집행되고 또 일 심 재판이 진행되게 될 것입니다.
이미 한국의 언론들을 통해 여러 차례 보도됐고 영화까지 제작된 이태원 살인사건은 십육 년 전 버거킹 화장실에서 패터슨과 에드워드 리 두 명이 스물두 살의 대학생을 아홉 차례 잭나이프로 찔러 살해한 사건입니다. 이들은 당시 열여덟 살 청소년이었으며 특정한 살해 동기도 없이 정말 사람을 죽일 수 있는가라는 대화의 결과물이었다는 점에서 충격을 던진 바 있습니다. 이번 송환으로 한미 사법공조 시스템이 갖는 철저한 검거 의지가 더욱 확고해짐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실수로 패터슨의 미국 도주를 허용했다는 오점을 가졌던 한국 검찰과 법무부로서도 이를 만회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더 패터슨이 미국인임에도 불구하고 미국 법무부에서 큰 협조를 하여 한국으로 송환해왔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해외로 도피한 범죄인을 끝까지 추격하여 검거한다는 의지를 보여준 사례입니다.
한편 이번 송환에 따른 재판에는 여전히 많은 변수가 존재합니다. 미국에서조차 각종 법제도를 이용해 시간을 끌어온 패터슨 측의 변호인단의 향후 움직임을 비롯해 사건 당시 이들과 함께 있었던 친구들의 증인 출두 여부, 또한 살인범으로 몰렸다 무죄 판결을 받은 에드워드 리와의 진실 공방 등 상당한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한국 국민들의 공분을 산 사건에 따른 높은 관심도로 일 심은 육 개월 내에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 시간으로 오늘 오후 인천공항에 도착한 패터슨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